택시 왔어?
나 이렇게 이동 중이래. 네 다녀와
샤샤샤. <laughs> 뭐 먹지? 뭘 시켜놓고 계속 일을 하는 게 낫겠지?
어, 이제 7시니까.
그러네.
뭐 먹고 싶어? 대창이랑 있는 거라고? 아니, 지금 문 닫았네?
곱돌이. 곱돌이탕 맞아. 곱돌이탕이었어.
맛있긴 하겠다. 나 이런 거 좋아해.
나도.
또.
푸후후후.
그래야지 뭔가 편하고.
응.
너 또 이슬반이야?
나 또 이슬반이야. 빡쳐. 지금 3년 연속 이슬반이야. 어떻게 기간을 옮겨도 이슬이냐고.
어? 그러네? 그러네?
반 이름이 두 개가 똑같아. 원장님 딱 이제 어제 처음 만났는데 거기서 자 이제 반배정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는데 이슬반 선생님 정경은 이러는데 내가 속으로 <laughs> 진짜
응. 아, 또 이슬이야. 와. 예.
맛있겠다.
난 매워가지고. 초장 있구나, 여기. 아싸, 기모띠.
아무것도 몰라.
맛있겠다. 그냥 난 그렇게까지 하진 않아.
저거 봐. 너무 오래 켜놔가지고 저 꺼졌어. 잘 가. 잘 지냈니?
잘 지내다 갑니다. 저격은 없지 보자.
자, 굴려보세요. 와, 너무 좋다. 또 다시 굴려보세요.
나 8시 반 아니면 9시겠지? 아이, 그럼 내가 와.
뭐야? 왜 너 신발 없냐?
아, 여기 있는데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여기가 수연쌤 사는데. 수연쌤네 집.
맛있겠다.
와, 드세요, 드세요. <laughs> 빠이빠이.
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아이들을 향한 변함없는 관심을 생각합니다. 이제 우리 아이들이 더 큰 세상으로
가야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니야, 이제 퇴사하기 전에 이제 가면서.
아유, 2년만 있어가지고 그냥 작게 작게 아주 작게 했습니다. 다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.
지금 보지 마세요. 그냥 이렇게.
얼굴 보다가 안 보면 섭섭하다.
그러니까요. 이제 빨리 빨리 오세요. 저 간다고 오세요.
누구 좋으라고 울어.
열심히 일해야지.
좋아갖고 막 가을에 넣어주세요, 선생님.
자, 얼른 건배하고 목축이자 우리.
네.
짠. 고생들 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 많이 울어가지고.
그래도 걔는 그래도 걔도 많이. 저기 선생님 아니면 내가 나가면 안 들어와. 맞아. 이채린 말고 이채짝까지 들어가는.
근데 하진은 어느 어린이집
채린이는 아니야.
다 버려서
하이 빅스비 어디 있어?
나도 핸드폰이 어디 있는지 잘 원래도 못 찾고 제가 핸드폰을 가지고
또 내가 있잖아 거기 왜 어디야 거기 올려놓잖아. 그 뭐냐 정수기 위에 올려놓고.
뭐하냐?
꽃 너무 좋아.
그러니까 꽃은 참 예뻐.
이 선생님 저 그거 한타 남은 것만 주세요.
뭐가? 뭐가? 어. 끝. 휴. 맛있겠다.
그쵸?
음. 완전 맛있어.
고맙습니다. 이건 진짜 생각도 못했다. 너무 고마워요.
눈물을 펑펑 쏟게 근데 너무 예뻐요.
홀가분한 그녀의 발걸음. <laughs> 저는 가요. 잘 가. 잘 가. 퇴근이 없구만, 퇴근이.
야옹 선생님 빠빠이 해줘.
내가 이거를 1월에 샀는데 오늘 아침에 이거 찾아오느냐고 그래서 늦었어요. 모종의 이유 아셨죠?